자, 사백구십이 번 보겠습니다. 다항식 이것이 x에 대한 이 차의 완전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되기 위한 상수 k 값을 구하시오. 자, 보면은 일 차식 네 개가 곱해져 있기 때문에 사 차식이에요. 그래서 이 차의 완전제곱식, 그러니까 이 차식 전체, 이 차식의 제곱에 의해서 어떤 사 차식이 돼야 됩니다. 이게 사 차식이죠. 그죠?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된다고요. 그러면 어떤 이 차식을 우리가 찾아야 되니까 요거를 두 개, 두 개씩 묶어봅니다. 근데 그냥 묶는 게 아니고 어, 공통 부분이 생기도록 해서 그 부분을 이제 어떤 치환, 한 문자로 치환할 수 있게 두 개씩 묶어요. 가만히 보면 여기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, 더 마이너스 오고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사 더해도 마이너스 오죠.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짝지어서 두 개, 두 개씩 곱하는 게 요령입니다. 그러면 이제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사가 곱해지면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될 것이고, 얘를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육 이렇게 될 거지. 그 다음에 플러스 k. 자, 이 식을 이렇게 바꿨단 말이에요. 두 개, 두 개씩 부분 전개를 해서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똑같이 생긴 부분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여기를 이제 어떤 문자로 치환을 해요. 뭐 a면 a 이렇게 치환을 하면은 이 식이 지금 어떻게 했냐면 a 플러스 사하고 a 플러스 육 그 다음에 k 이렇게 된 것이거든요. 그지? 그럼 얘는 전개를 하면 a제곱 플러스 십 에이 플러스 사, 육, 이십사 플러스 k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그지? 자, 그럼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가만히 한번 보세요. a제곱 여기 십 에이가 있어. 그럼 요거 어떻게 돼? 뒤에 뭐가 있으면 딱 좋은 거지? 요거 절반의 제곱, 즉 이십오, 그죠? 오의 제곱인 이십오가 되면 되죠? 그래서 k가 일이면 됩니다. 그죠? k가 일이 되면 얘가 이십오가 돼서 요 부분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요 부분이 a 플러스 오의 완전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이게 뭐예요? a가 아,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였으니까 이렇게 처음에 의도한 대로 이 차식의 완전 제곱이 될 수 있는 거죠. 따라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k가 일이면 되겠다. 이렇게 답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.